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 일 인천의 어딘가 엄청나게 많은 댓글이 달렸고 나는 이제 그것을 해결하려 한다. 아이, 또 무슨 댓글 남겨달라 그랬다고 이렇게 댓글을 많이들 달아주셔가지고 Q&A를 하게 되었네. 그럼 한번 진행해 볼까요? 생일이랑 혈액형이 궁금해요. 일단 생일은 일월 이십사 일이고 혈액형 O형이에요. O형 특징 알죠? 모기 이거 어제도 물렸는데 모기 겁나 물리거든요. 하, 맛있는 피 O형. 다음, 백인 여자랑 어떻게 하면 사귈 수 있나요? 이거를 왜 나한테 물어보지? 그래서 제가 댓글로 남겨줬어요. 잘생기고 돈 많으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실제로 호주에서 보니까 백인 여자랑 동양인 사귀는 경우 봤어요. 근데 동양인 딱 봐도 중국인 스타일, 돈 많은 부자 스타일 아니다? 좀 힘들지 않을까. 아니면 뭐 키가 크거나 멋있거나 영어를 잘하거나. What language would you like to learn except English? 여기 English 답변이 없어가지고 자기가 외국인 구독자 대신에 영어로 댓글을 남겼다고 하시네요. 음... except구나. English 제외하고 뭐 배우고 싶냐? 나는 일본어. 일본어 배우고 싶습니다. 저는 일본어를 사실 고등학생 때 살짝 배웠었어요. 중국어도 대학교 때 살짝 배웠었고. 근데 이제 호주 나가가지고 대만 사람들도 만나보고 일본인 사람들도 만나보니까 일본인 애들이랑 얘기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 그래서 일본어. 그래도 일본어는 조금 할 줄 알아가지고. 다음. 얼마나 saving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Saving이 뭐지? 저는 일단 돈 모으러 간 게 아닌 거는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거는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사실상. 다음, 저랑 술 마실 생각 있나요? 아, 저는 술 싫어해요. 다음 질문. 천백칠 명이 한 명도 질문 안 남겼을 때 기분 어땠나요? 아, 근데 천백칠 명이 질문 하나도 안 남겼을 때 약간 슬펐거든요. 아, 이 많은 사람들이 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 천백이 명 됐거든요. 그래서 천백칠 명이라도 봐줬으면 좋겠다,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음 질문. 호주 또 갈 거예요? 아, 저 호주 무조건 갑니다. 세컨을 쓰든 여행을 가든 뭐를 해서라도 뭐를 해서라도 꼭 갑니다. 제일 좋아하는 영화, 그 지브리 스튜디오의 바람계곡의 나우시카. 뭔지 알죠? 벌레들 나와가지고 거인이랑 막 아무튼 그거. 꿈이 뭐예요? 저는 꿈이라고 하면 다들 직업을 얘기하잖아요. 저는 우주에 가서 죽는 거예요. 우주에 가서 뭐 창문을 깨고 죽든, 극단적이긴 하지만 창문을 깨고 죽든 아무튼 우주에서 죽는 거예요. 인터넷은 영어로 썼나요? 웹서핑 어떻게 했나요? 이거 핸드폰 들고 갔으니까 네이버, 구글 다 한국어로 나오죠? 그냥 그렇게 했고. 농장 있을 때 물건 어디서 샀나요? 호주도 일단 도시다 보니까 물건 사는 곳은 다 있기 마련. 한국처럼 쿠팡 이런 데가 없으니까 직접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그냥 대형마트들 가서 사고, 뭐를 가지고 싶은데 대형마트 안 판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못 가졌죠. 사람은 가지고 싶은 거를 다 가지면서 살 수는 없어, 일단. 알죠? 호주에서 사용한 농사법이 뭔가요? 아, 이 농사법이 고대로부터 우리 한국에도 있어요. 고대로부터 내려오는 농사법인데 노예 굴리기 방법이라고 그냥 족빠지게 일하는 거예요. 족빠지게 일하면 안 되는 게 없어. 노예 굴리기 방법. 눈누님 알아요? 눈누님? 그 눈누님이 월인이 눈누님이라고 호주에서 일억을 모아보자 그분 계시는데 저랑 유튜브 비슷하게 세-, 시작하신 것 같거든요. 근데 그분처럼 사세요, 인생을. 호주에 왔다? 돈이 목적이다? 월인이 눈누 채널 바로 가가지고 돈 많이 버세요. 성공할 자신 있나요? 아, 자신 없지. 하루 사이클 어떻게 되시나요? 현재 현재 사이클 딱 말해드립니다. 자고 일어나서 일어나면 한 시, 그러면 산책을 나가요. 산책 나가서 집에 오면 세 시, 롤을 몇 판 해요. 그러면 여섯 시, 동영상을 편집해서 올려요. 그러면 일곱 시, 그리고 또 산책을 나가요. 그리고 또 롤을 하고 핸드폰을 하다가 잡니다. 아무튼 다음, 주로 호주 현지 친구들하고 뭐하고 노나요? 저는 호주 현지 친구들이 배추 따는 애들밖에 없었거든요. 배추의 농장주들이 마흔다섯 살, 서른아홉 살 이런 애들이었는데 뭐하고 놀았냐? 배추를 따면서 놀았습니다. 한국이 제일 그리웠을 때가 언젠지. 제가 동영상을 보시면 호주에서 간장게장을 사 먹은 적이 있어요. 한국 마트에서. 맛은 있었는데 뭐랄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부족한 맛이었거든요. 그거 먹으면서 아, 한국 가서 간장게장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죠. 호주에서 나는 진짜 저러지 말아야지 제일 꼴불견인 케이스. 소주 먹고 길거리에서 목소리 겁나 크게 하면서 애들 한 다섯 명 모여가지고 담배 피는데 담배 침 칙칙 뱉고 한, 하, 있어요. 이게 한국인 머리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호주까지 와서 왜 저러고 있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호주 은행은 어디 이용했나요? 커먼웰스. 자, 이제 호주 워홀을 준비하면 모두가 만드는 커먼웰스. 일단 커먼웰스 특징이 일 년 동안 계좌 유지비가 빵원입니다. 그 커먼웰스 하세요. 호주에서 헌팅 썰 있나요? 아, 절대 없습니다. 저 한국에서도 못해요. 소심해가지고. 호주에서 시비 붙은 적 있나요? 아, 저는 평화주의자, 약간 간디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런 적이 없습니다. 데이트 폭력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제가 여자를 때릴 일은 없고요. 제가 잘못하면 여자가 저를 때려야죠. 잘못했으면 맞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서 저는 좀 맞으면 말 잘 듣거든요. 그래서 뭐 여자가 날 때린다? 오케이. 이제 어떤 영상을 올리는 걸로 방향을 잡으셨나요? 아, 방향을 전혀 못 잡겠습니다. 방향을 빨리 잡아야 될 텐데 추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앞으로도 뭐 이런 식으로 대충 올리지 않을까요? 인종차별 당해봤나요? 인종차별 안 당해봤어요. 인종차별 잘 없는 것 같아 사실. 또 내가 이런 말을 하면 인종차별은 확실히 있다, 네가 안 당해본 거 가지고 왜 일반화를 하냐, 이런 사람들 어쩌라는 거야. 내가 안 당해봤는데. 인종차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 보면 인종차별에 대해서 내 생각을 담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보세요. 광고는 스킵하지 말고. 백인 친구 있나요? 있다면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없다면 왜 없는지. 그리고 백인 친구 있어요. 독일인 여자 있는데 열아홉 살? 어학원 다녔으니까 어학원에서 만났습니다. 사실상 호주 사람들은 백인이 아니라 적인이라고 봐야 돼요. 피부 색깔이 딱 이 색이거든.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여친있나요? 호주 다시 간다면 뭘 준비해서 갈 건가요? 호주를 다시 간다면 일단 영어 실력을 준비해서 갈 거고요. 돈을 준비해서 갈 거고요. 끝. 트루먼쇼 피디 작살낼 계획이신가요? 아, 일단은 저는 진짜 진지하게 저를 감시하고 있는 씨씨티비부터 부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씨씨티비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데 씨씨티비 먼저 부숴야 돼요. 이 피디 새끼는 천천히 이제 제가 나이가 먹어갈수록 점점 모습을 드러낼 거예요, 분명히. 발견하는 즉시 이 애플 펜슬, 쓰지도 않는 애플 펜슬로 머리 한 대 친 다음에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육 세 겹으로 씌워가지고 질식사 시키겠습니다. 자, 노래방 가는 브이로그는 예정이 없나요? 자, 일단 노래방이 다 닫았죠. 자, 호주에서 한국 온 이유, 한 구십팔 번째 이유가 노래방 가려고 한국에 온 건데, 아, 노래방이 지금 다 닫아버려가지고 아쉽고. 취미가 아니라 직업으로 변환하실 생각이 있는지. 어, 살짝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오천 명 정도 되면, 지금은 안 되지, 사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학교를 다니는 거고. 자, 마법천자문 일 권 vs 메이플스토리 일 권 vs 만화로 보는 그리스 로마 신화 일 권. 저는 만화로 보는 <laughs> 그리스 로마 신화 너무 재밌거든요. 코믹 메이플 스토리도 많이 봤었지. 와, 씨. 근데 근본은 그리스 로마 신화 아닐까. 호날두 대 메시. 당연히 메시지. 당연히 메시지. 저는 메시를 이천십 년부터 메시 팬이에요. 앙카라 메시, 앙카라 메시. 메시 축구 너무 잘한다 진짜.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 자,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 돈 빨아먹으려고. 공부로 남의 돈을 빼먹는다? 이거보다 유튜브로 돈 빨아먹는 게 더 쉬울 것 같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쉽지 않네. 유튜브 하면서 힘든 점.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요. 왜일까? 난 사실 알고 있어. 구독자가 왜 안 늘까? 좀 더 참신한 게 필요하단 말인데, 참신한 게 있었으면 내가 지금 이것도 안 찍고 있겠지. 유튜브하면 좋은점. 자, 유튜브하면 좋은점. 일단 평생 만날 일 없을 사람을 유튜브를 통해서 만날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호주에서도 저는 약간 서-, 성격이 내향적, 그러니까 소심한 편이라서 이렇게 막 처음 보는 사람이랑 말하고, 찰스 어디서 왔어? 미국에서 왔어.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냥 못해요. 근데 유튜브로 이제 디엠이 오고 뭐 댓글로 뭐 잘 보고 있다 뭐 그러면서, 일단 디엠이 오면 대부분 우호적이에요, 저한테. 그래서 뭐 만나자 그러면 만나서 밥이나 뭐 한 끼 하고 그러면서 진짜 실제로 친해지는 거고. 제가 바버샵을 갔었잖아요, 호주에서. 그런 경우도 디엠으로 와서 머리 잘라주겠다. 머리 또 공짜로 잘랐잖아요. 머리 공짜로 자르고. 이번에 한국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바버샵인데 거기 내일 가거든요. 거기도 머리 공짜로 잘라주겠다. 같이 유튜브 찍자. 이런 경우. 그리고 돈도 주잖아, 유튜브가. 이게 유튜브하면 좋은점이고요. 형제가 있는지. 동생 한 명 있는데 지금 공공년생이고 군대가 있습니다. 개꿀딱. 유튜버 중에 존경하거나 자주 보는 채널. 호주노의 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조튜브. 그 사람은 진짜 사람이 너무 멋있어. 일단 그 형은 말투가 너무 멋있어서 목소리 톤, 말투, 그 사람 살아오는 과정, 너무 멋있어. 근데 요즘 자주 보진 않아요, 사실. 여자들 자꾸 데리고 나오는 게 배가 아파가지고 못 보겠더라고. Q&A 여기까지. 질문을 이렇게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자, 어떻게 이걸로 궁금증이 좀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 몇 시지? 음, 두 시 십육 분 정도 됐는데, 저는 그러면 아까 말했던 대로 오늘의 사이클 산책할 시간이에요. 날씨가 너무 좋아. 이십오 도, 이십육 도 너무 좋아. 그래서 산책을 좀 할 생각인데 그 전에 살짝 자야 할 것 같아가지고 잠 좀 자고 일어나서 영상 편집한 다음에 자, 그렇게 산책을 갔다 올게요. 자, 초등학교, 중학교 때 방학에 시간계획표 세우잖아요. 시간계획표대로 지켜본 사람이 있나? 절대 못 지킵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도 말하죠. 가장 좋은 계획은 무계획이다. 이건 사실 송강호 씨가 기생충이라는 영화에서 말한 계획인데, 말한 계획? 말한 이야기인데, 이 진짜 맞는 말이야. 그래서 저는 보통 계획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즉흥적으로 움직이는 타입. 그래서 잘 거예요.